어디 가지 말고 꼭 스테이 해줘요. 안녕. 나오고 있나? 오는 길에 차에서 좀 진정을 좀 하고, 마음을 좀 가다듬고 좀 1등 했다는 그 현실을 좀 느끼면서 왔습니다. 스테이가 진짜 다 너무너무, 스테이도 너무너무 좋아해 주는 것 같아서 너무 행복해요. 진짜 오는 길에 너무 행복하게 왔어요, 진짜. 그러네요. 이번 주 4관왕. 진짜 스테이도 우리 1위 시켜주느라 오늘 그냥 인기가요 끝나자마자 잠깐 와서 이렇게 V 하고 있어요. 네, 진짜 진짜 조금밖에 못해서, 왜냐면 뒤에 영상 통화 팬싸 하는 친구들이 있어서 진짜 잠깐이라도 얼굴 비추러 왔어요. 그러게 오늘 엔딩도 하고 소감도 얘기하고, 소감은 <laughs> 얼떨떨하게 얘기하긴 했지만 근데 진짜 이번 앨범이랑 이렇게 여러 가지 준비하면서 진짜 많은 것들이 있었어요. 진짜 녹음 하나하나 하기 전에도 계속 연습하고 수업 갔다 오고 안무도 열심히 배우고, 난 진짜 이번 앨범에서는 좀 확 달라진 모습 많이 보여드리고 싶어서 진짜 많이 노력했던 것 같아. 음원적으로도 그렇고 이렇게 뭔가 말로 하나하나 하면 다 솔직히 좀 낯간지러운데 그래도 스테이가 그걸 하나하나 다 이렇게 느껴주고 이렇게 봐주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고마워요. <laughs> 나는 진짜 남들보다 두세 배 이상 안 하면 안 돼서 활동기에도 그렇고 꾸준히 이렇게 하고 있단 말이에요. 근데 그런 것들이 다 스테이가 지켜봐주고 이렇게 느껴주고 하니까 난 너무너무 고마운 것 같아요. 그래서 더 아무리 피곤하고 그래도 더 잘해야겠다는 생각밖에 없고, 여러분이 제 자랑이죠. <laughs> 나 노래할 때가 제일 멋지다고? 노래할 때가 제일 멋져야지. <laughs> 진짜 어제 말할 수 없는 비밀 부를 때도 무대를 해야 되는데 그게 조금 부담도 많이 되고 조금 갑자기 이렇게 하게 되기도 했고, 그래서 약간 무대를 서야 되는데 내가 너무 약간 불안한 거예요. 막 활동기 때는 목 관리도 더 잘해야 되고 피곤하고 그러니까 잘 나오지도 않고, 그래서 어제 그저께 새벽에 <laughs> 쌤한테 가서 막 엄청 또 찡찡대면서 했죠. 아, 내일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고. 아, 그냥, 네. 아, 이게 진짜 저는 남들보다 2배, 3배만큼 안 하면 진짜 무대 설 때 확신이 있어야 돼서 내 자신한테 수고했다고 얘기하고 해주고 싶은 하루였던 것 같아요. 막 진짜 그거를 아침에 이렇게 불러야 되는데 너무 나 불안해 죽겠는 거야. 그래서 아유, 물론 모든 노래 해야 되는 상황이 너무 행복하고, 오늘도 사실 아까 정신 차리려고 하면서 오긴 했지만 그래도 <laughs> 아직까지도 살짝 많이 얼떨떨해. 너무 셀프 쓰담쓰담 하라고요? 이렇게? 내가 계속해서 보여주고 싶은 모습도 진짜 많고, 내가 아직 못 보여드린 모습도 많으니까 우리가 오늘 받은 거 그리고 그동안 받아왔던 거 다 돌려주려면 정말 많이 돌려줘야 되잖아. 그러니까 어디 가지 말고 꼭 스테이 해줘요. 다 돌려주고 나는 그래야 살 수 있다. 아, 그래. 저기서도 막 축하. <laughs> 진짜 너무너무 고마워. 아, 나 오늘 진짜 이 마음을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. 진짜 다 돌려줄 거니까 꼭 함께 행복하게 살자 우리. 치즈. 진짜 그리고 아까 그냥 얼떨결에 얘기하긴 했지만 우리 곁에서 저희 도와주시고 사랑해주시고 꾸며주시고 하는 정말 많은 분들 덕분에 이렇게 좋은 결과가 있었다고 한 거에도 정말 저의 엄청나게 많은 생각과 엄청나게 많은 마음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. 진짜 너무 고마운 분들이 너무너무 많아서 그게 아무리 힘들어도 내가 항상 이렇게 즐기고 활동할 수 있는 이유인 것 같아요. 아, 진짜 너무 고마워. 진짜 이 순간을 너무너무 행복하게 즐길게요. Thank you everyone for supporting Stray Kids. 으아. 이제 시간이 없어서 네, 곧 있으면 그게 시작을 해가지고 시간이 없어서 이만 인사를 드려야 돼요. 그래도 잠깐이라도 와서 이렇게 인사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다. 조만간 또 올게요. 아직 나 못한 얘기도 너무 많고 궁금해 해주시는 것들도 다 얘기해주고 싶으니까. 아, 열심히 할게! 진짜 너무너무 고마워. 으아, 진짜 가볼게요. 응원해줘서 고마워. 아, 아쉽다. 가려니까. 진짜 갈게요. 비록 짧았지만 그래도 스테이도 축하해. 스트레이키즈 축하하고. 안녕.
내려오는 빗물에 모든 걱정들을 다 떨쳐내 이런 내 모습 속으로 더 깊이 젖어들지 않게.